안녕하세요. 시인만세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재기 선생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멀리서 오셨지요?
예,
차는 안 밀렸어요?
안 밀렸어요. 안 밀리고 고속도로에서, 서해고속도로를 타고 왔는데, 충남 서천에서부터 출발해서 왔죠.
아, 네, 네. 아, 네. 선생님.
새벽 5시에 출발했나? 그렇게 해서. 예, 예.
아, 새벽 5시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 제가 오늘 처음 뵙지만 구재기 선생님 이름을 좀 많이 들었어요, 제가.
<laughs> 이름이 좋죠. 기억하기 좋고.
아, <laughs> 근데 구재기.
예, 예.
그럼 이름에 대해 너무 좋다라니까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누가 지셨나요?
그 부모님이 지으셨는데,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놀림을 받았어요.
네. 어떻게요?
아니, 보재기라고 하잖아요, 보통. 보재기, 양재기, 보재기, 양재기, 그리고 또 가운데 자 발음하면 구대기.
아,
그래서 난 초등학교 어렸을 때 별명 불러가지고 굉장히 싸우잖아요.
예, 예.
별명 때문에 엄청나게 자주 싸웠어요.
아, 아,
매일이다시피 싸웠어요.
아, 친구들이.
그리고 어렸을 때 그 별명 부르면 왜 그렇게 서럽던지.
음.
그래서 별명 때문에 싸우고 그래서 나중에 제 이름이 좋다는 것을 깨닫기까지는 압박과 서름에서 해안한 이름이다. <laughs> 이렇게 스스로 자청하고 있어요.
<laughs> 선생님, 아, 너무 좋은데요, 구재기?
지금 좋잖아요. 구재기. 예. 그래서 아홉 고 다시 이제 일어날 기도 쓸 수 있잖아요.
아,
7.8기가 아니라 8.9기가 되는 거죠.
와, 그 재기한다.
그러니까
와, 그렇게 채택이 되네요?
아무리 슬프고 아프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가져라.
음.
그래서 9번 다시 일어나 8.9기가 되는 거죠.
아, 구재기.
예.
와, 멋있네요.
아홉 고 다시 이제 일어날 기에서.
네. 우리 선생님이 또 이름과 또 이렇게 연관이 될 수 있는데요.
네.
우리 선생님 등단이 좀 예사롭지 않다고 제가 들었어요.
예.
우리 전봉건 선생님 현대시학 하셨던 선생님이시잖아요.
예, 예, 예.
그 선생님한테 그 1년씩도 없는데 선생님이 1971년부터 시를 이렇게 한 편, 시를 이제 그 보냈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보내서 8년 만에 등단을 하셨다 그랬어요.
예, 78년도에 됐나요?
78년도에 등단했으니까. 근데 정말 물론 얼굴도 모르신 분한테 시를 꾸준히 보내면 71년도에 보내보면 한 75년쯤 되면 혹시라도 연락이 올까? 이렇게 할 텐데 연락도 없고 그러면 참 그때도 서러웠을 것 같은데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연락을 기다린 것은 처음부터 보내면서도 시작됐죠.
기다렸어요?
그거야 당연하죠.
아, 아, 네네네.
근데 빨리 시인이 되고 싶은 욕망으로. 근데 뭐냐면 1971년도 나태주 선생이 서울신문 신춘문예 대수발에서 등단하셨어요.
음, 네네.
그때 나 선생님이 자주 초등학교 3년 선배님이시거든요.
아, 음,
자주 뵀는데 저더러 추천을 받도록 공부를 해라.
음,
그래가지고 전봉건 선생님을 어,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매주 월요일 내지 수요일 날 사이에 작품을 보내드렸어요. 한 번도 쉬지 않았어요.
전봉 선생님한테 매주 월요일에서, 와, 수요일까지.
예, 예. 예, 계속. 그런데 한 번도 연락 안 주셨는데 어느 날 1976년 6월이었어요.
와.
그때 당시 월간 잡지는 2개월 전에 나왔어요. 대개.
네.
펼쳐보니까 제 가족사를 쓴 어른놈 꽃이라는 시가 초회 추천으로 됐어요. 그때 지금도 생생한데 전봉건 선생님이 추천의 말씀에 뭐냐면 이 많은 이야기를 이렇게 짧은 시에 간단하게 엮어낸 시는 좀처럼 보기가 어렵다. 오랜 습작 기간을 걷고 있는 줄로 알아서 다음 작품이 기대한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6년 만에 초회 추천을 받은 거죠.
아.
그래서 하도 좋아서 눈물을 흘렸죠. 막 시집을 보고서는 막 벌벌 떨고 눈물을 흘렸는데, 예, 예,
아유, 어떡하면 좋아요. 그리고 그 할 때, 제가 이렇게 전화를 오네요. 그거 할 때 전봉건 선생님이 전화 걸어서 내가 이래 추천해줄게 이런 말씀도 없었죠.
예, 없었어요.
그냥 어느 날 보니까 책에 탁 나왔으니 그 감동이 얼마나 컸겠어요.
예, 예. 그래서 저 현대시학을 보고 있었는데 그때 초등학교 3학년 담임하고 있었어요.
아,
그때 당시는 세로 글씨고 목차가 한문을 됐잖아요.
아, 초등학교 3학년. 음, 음, 음.
나도 모르게 앞에 있는 애한테 이게 내 이름이다. 선생님 이름이다. 아, 아이들은 모르죠.
아,
근데 눈물이 콱 나오더라고요.
아, 정말 감동이네요.
그래서 그해 여름방학 때 처음 가서 인사를 드렸죠.
그러고 나서도, 예.
제가 구재기입니다.
그런데도 다시 바로 안 해주시고, 2년 후에 1978년에,
아니, 빠른 거죠. 8월 달이었다가 그 다음에 2월인가 금방 1년 만에 다 해주신 것이고.
그래서 아무튼 8년 만에 걸렸는데, 어떻게 보면은, 문학의 스승이 제가 봤을 때는 전봉건 선생님 같아요.
예, 예,
한 번도 이렇게 어떻게 써라 가르쳐 주진 않았지만, 이렇게 무언에 이렇게 단련을 시켰잖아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예. 나 선생님이 옆에서 저 도와주시고, 나 선생님도 그랬어요.
시인이 되게끔. 음,
작품에 대해서 말씀 안 하시고 당신이 얘기를 하셨어요.
음.
시인은 이렇다고 뭐 그렇고 그런 것을 제가 받았죠.
아, 네. 그러니까 혹독하게 아무튼 훈련을 시킨 게 바로 전봉건 선생님 같아요.
받아들였을 뿐이고, 네.
그죠?
근데 그 뒤로 엄청나게 발표를 하려는 있어서, 예, 소시집이고 그러고,
아, 발표를 이렇게 시켜줬어요? 아, 음,
심지어 시집 한 권 87편을 원고지에서 정리해서 갖다 봐주십시오 했더니 구재기 시 분재해가지고 87편을 3개월에 분재해서 가지고 실려주시고,
네, 네. 와, 그런 거 지켜보시고, 혜택을, 음,
제가 엄청난 혜택을 받고 지금도 그래서 그런지 그 뒤로부터 언제든지 미발표작은 쌓여 있어요. 한 번도 그때 당시 가지고 있었던 그 분량만큼의 미발표작은 지금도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내공이 튼튼하시니까 정말 이렇게 그 이후로, <laughs>
<laughs> 내공이 튼튼하다기보다는 좀 복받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훈련을 받았다는 거.
음.
그렇게.
그리고 우리 구재기 선생님은 제가 오늘 처음 뵙는 건 처음 뵙잖아요.
네.
근데 상당히 따스함이 느껴져요. 편안함, 따스함 이렇게.
고맙습니다. 촌에서 다 촌놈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아무튼 우리 선생님이 아까 말씀하신 공주교육대학교 나오셔서 초등학교 선생님 하시고 거기서 머무르지 않고 다시 한남대 국어교육과 편입을 해서 중고등학교 선생님을 이제 지내셨잖아요.
예. 예, 공중교육대학 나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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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교대 하면은 지가 제일 싫어하는 거 하면 이게 자연이죠, 초등학교.
음. 네.
자연이니, 체육이니, 뭐 실과니, 이런 것을 아주 싫어했거든요.
네, 네. <laughs>
근데 중고등학교를 가면은 국어만 가르치니까 그것은
네. 전문화될 수 있지는.
언제든지 내가 읽고 싶은 시집을 봐도 수업 연구가 되고 소설도 봐도 수업 연구가 되고 그런 여유 있을 것 같아서 중등학교로 가기로 했죠.
아, 아, 음, 네, 네,
그래서 중등학교로 한남대학교 나와서 중등학교로 간 거죠.
네,
그것이 자리 잡은 것이 충남 홍성에서 자리 잡았죠.
네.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께서 신석초 문학상을 받으셨어요.
예, 예.
그 신석초 선생님이 그 서천, 충남 서천 출신이죠?
예, 제 고향입니다. 예, 제 고향입니다.
우리 선생님도 또 같이 서천 출신이죠?
네, 고향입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서천 출신 분들이 상당히 유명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신석초 선생님을 해서.
그분들은 유명하시지만 저는 유명한 것이 아니죠. <laughs>
<laughs> 근데 이제 휘어진 가지?
예, 시어진 거죠.
휘어진 가지로 해서 이게 지금 이것도 휘어졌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예.
이 휘어진 거에 대해서 좀 뭔가 시적이고 애틋함이 더 있어요, 그죠?
예, 예, 예. 제가 홍성에서 한 30여 년간 중고등학교 선생 교편 잡고, 그래서 그게 아파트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골집은 또 서천.
네. 음,
제가 태어나고 자란 집이 서천인 오가예요. 자주 오고 갑니다.
음,
오고 가는 집필실이라고 해서 산해제라고 당호를 지어놨는데, 거기 오가는 건데 가을이었어요. 길가에 있는 감나무가 늘어진 거예요.
휘어졌어.
감이 주렁주렁 내려는 거야.
어,
그런데 그것이 해마다 되풀이거든요. 너무 욕심을 부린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게.
음,
나무도 저렇게 욕심을 부리면 휘어진다.
음,
그리고 다 털어낸다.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 털어내면 다시 가지가 일어나고, 그걸 하면서도 또 다시 내년에 또 다시 계속 거풀이 된다.
아, 음,
그래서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잘못된 일을 계속 하거든요. 욕심 때문에. 그것이 뭐냐면 하나 인간의 모습인 것 같아요.
네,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연연히 또 욕심을 부려가지고 자기 몸을 감당하지 못하고 휘어지는 가지.
음, 음, 아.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쓴 거죠.
우리 또 저도 포함이지만 저도 욕심이 많아서 <laughs> 욕심이 많으면 정신이 휘어지잖아요, 또 그죠?
<laughs> 근데 욕심을 안 부릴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욕심을 안 부리려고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아, 노력은 해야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선생님이 천년의 시작인가요?
예, 예, 예.
가끔은 흔들리며 살고 싶다. 라는 시집을 냈고요. 또 목마르다는 시집도 있어요.
목마름은 지방에서 냈고요.
동사잖아요. 예, 동사예요. 목마르다. 좀 멋있잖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상당히 제목만 봐도 젊어요.
동산 멋있는 게 <laughs>
제가 어디 우리 선생님한테 배울 때 제목이 30호다 먹고 들어간다 그러는데 제가 목마르다 시는 아직 안 읽어봤는데 벌써 이 시는 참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확 오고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렇게 좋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인가요? 천년의 시작에서 제일로 작은 그릇.
작은 그릇이요. 예.
예. 이것도 참 제일로 작은 그릇이라는데 안 읽어봤지만 큰 시 같아요.
예. 예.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꾸준히 시를 내는데 시에서 느끼는 게 참, 뭐라 그랬죠? 그 따뜻함이 느껴져요, 선생님. 자연 친화적이고.
글쎄요. 예.
어떠신가요?
고맙습니다. 그렇게 봐주셨으니까.
시세계. 예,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되는 거죠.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
날카롭게 보시네요.
네, 선생님이 시에 대해서 이렇게 섬세하신 것 같아요. 보통 크게 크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거 세밀하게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시에 쓰려면은. 예, 예.
구체적으로.
그게 우리는 큰 것을 가지고 즐겨 노래하기를 원하지만 사실은 큰 것을 이루는 바탕이 되는 것은 작은 것으로 시작되거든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그렇고.
네.
그래서 저는 한 그루의 나무가 씨라고 하면은 씨는 위에서 보이는 잎이고 밑에서 보이지 않는 뿌리가 근원이 되고 그것이 합일이 돼서 뿌리가 길면 길을수록 위에서 솟아나는 새싹은 커지되거든요.
아,
그것이 합일이 되는 순간에 저 시가 한 편의 시가 완성된다 해볼 때 바로 그것도 보이지 않는 작은 실뿌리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하면은 그렇지 않을까.
그렇죠. 네.
그래서 작은 것에서 큰 그릇이 난다, 큰 것이 난다 그런 거죠.
네. 예. 그래서 정말 작은 그릇이지만 작은 그릇이 아닌 그런 거죠.
예, 그렇죠.
또 우리 선생님 또 부러운 게 상당히 많아요. 제가 뭐가 또 부러웠냐면 아르코 창작 기금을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아리코 창작품.
정말 상금도 엄청 컸죠?
예, 예. 창작기금이 그때 당시 1,000만 원이네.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주는 거죠. 해마다 못 올려줘.
네, 네. 제가 어떤 수상하시는 선생님께 이렇게 박수 치면서 본 적이 있는데 이랬는데요. 상금은 많을수록 좋고 상은 많이 탈수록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런 말씀을 제가 들었어요.
그만큼 무겁죠, 또.
아, 선생님 너무 기쁘셨지요?
감당해야죠. 좋게 아주 인정받았다는 게 거기서 제가 보낸 작품을 가지고 순수하게 심사에서 뽑아줬다는 것이 좋기는 하지만 그만큼 또 그렇죠.
네. 여기에 보니까 선생님이 또 충남시인협회 회장도 지내셨고요.
뒷감당을 해야죠. 예.
충남문인협회 회장도 이제 지내셨는데 서천군 한산면 세모시가 있다면서요.
예. 예, 한산 세모시요.
아, 한산 세모시. 그러면 그래서 모시문화제가 이렇게 있는데 그게 세계문화유산이라면서요.
예. 예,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되어 있는 한산 모시가요.
그 모시 그 문화재 좀 얘기 좀 소개 좀. 예.
한산 모시 그 직조 과정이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된 겁니다.
네, 그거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예, 그래서 그 한산 모시는 충청남도 서천군 한산면을 중심으로 해서 되는 모시풀에서 껍질을 벗겨가지고 여름 옷의 최고 명품인 한산 모시를 생산해내는 것이죠.
모시풀. 아, 그럼 모시 옷이 그런 옷이구나.
그것이 백제시대 때부터, 예, 예. 그래서 백제시대 때부터 모시 직조 과정을 전수하고 있었어요.
아. 아. 네.
백제시대 때부터.
예.
근데 정말 제가 정말 이게 인연인 것 같아요. 뭐가 인연이냐면 우리 선생님께서 그 누나가 두 명도 아니고 세 명도 아니고 다섯 명씩이나 있다 그러는데 그 누나들이 얼마나 동생을 또 이뻐했고 사랑했겠어요?
예. <laughs> 우리 집에, 예, 누나들이 많아요.
예, 근데 그 누나들이 많았는데 선생님 집이 모시방이었다면서요.
누나들이 많아서, 예. 예, 모시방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동네 아줌마나 누이들이 와서 우리 집의 방에서 모시를 째고 삶고 이런 것을 했다는 얘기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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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뭐 이렇게 만들겠죠.
째고 삶는다는 거 알으세요? 모시풀을 잘게 쪼개는 과정이 모시를 짠다고 그러고, 삶는다는 것은 가느다란 모시 씨를 무릎에다 비벼서 잇는 과정이 그것이 모시 삶는다고 그러죠.
음, 네. 아,
그런 과정을 다 우리 집에서 많이 했어요. 누나들이 많으니까 자연적으로 모여드는 거죠.
저는 이제 어릴 때 할머니랑 좀 같이 살았는데 할머니가 칡을 삶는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칡을 가느다란 거를 침을 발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엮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요.
그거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아요.
그래서 그걸 또 어디다 갖다 팔더라고요.
예, 예, 그것이 이렇게 많은 것이 뭐냐면은 한산모시에서는 꿀이라고 그래요, 꿀이.
예, 예. 아, 음.
꿀이라고 해서 모시 짤 때, 모시 짤 때 쓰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런 훌륭한 그 모시 방이 또 있었고 이런 과정을 우리 또 선생님이 직접 보셨기 때문에 그 누나들이 선생님도 해봐 이렇게 시키진 않았죠.
예. 예. 저도 어느 정도 껍질을 벗기고, 어느 정도 수확을 할 줄 알아요. 수확을 해서 껍질을 벗기고 하는 그 과정 같은 거 아는데, 지금도 실제 해봤고요.
아, 그래요? 음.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모시에 관한 거를 직접 과정과 옷감을 만드는 그런 과정 모든 거를 87편을 이제 쓰셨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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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거로 아르코 창작 지금을 받으신 거죠?
예, 지금은 받았죠. 예, 예.
그러니 세상에 받을만 하죠. 대한민국에서 <laughs> 모시에 관한 이렇게 자세하게 쓰실 분이 누가 있겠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는 모시풀을 재배하면서 모시풀을 밭에다 재배하고 수확부터 한 필의 모시가 짜기가 모시가 되기까지의 과정, 그것을 그것과 또 하나 모시의 옷감이 되기 위해서 사용했던 수많은 기구들 있죠.
음. 아, 네.
아까 말한 쩐지라든가, 예, 쩐지라든가 북이라든가 뭐 이런 것이, 또 뭐냐 모시 베틀의 각 지역의 명칭 이런 것, 백띠의 명칭은 베틀신이라든가 도투말이라든가 뭐 이런 것이, 그런 것들 전 과정을 해서 시로 형상화시켰죠.
아, 쩐지? 북. 아, 명칭이 뭐 있어요? 배틀 명칭? 아, 아, 너무 멋있네요.
그리고 모시방에 얽혀있던 옛 이야기 에피소드 중심으로 해서,
음, 네. 그게 정말 우리 선생님 그 시집이 정말 저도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요. 그게 정말 나중에 큰 자료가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저 87편 갖고도 모자라요. 지금도 많아요.
아, 네.
그런데 많이 그런데 쩐지는 모시를 가늘게 이제 쬐다고 그랬죠.
쩐지는 뭐죠? 쩐지. 음, 음, 음,
실처럼 쬐는데 그것이 길지는 않죠. 한없이 길지 않으니까 양쪽에다가 세워줍니다.
음.
걸개를 세워주고 여기다 걸고 여기다 걸고 하나씩 오를 빼는 거예요.
네.
그런 게 걸개죠, 말하자면.
아, 아, 걸게.
그놈을 다 빼서 무릎에다 비벼가지고 모시풀을 잇는 데 쓰이는 기구입니다.
네. 아무튼 뭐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이 이제 제가 아까 선생님한테 선생님 이런 모시에 관한 시도 좋고 다 좋은데 선생님 시 중에서 그래도 한 편 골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시 중에서 어느 시를 좀 선생님 아끼세요? 그랬더니 다 아끼지만 그 중에서 또 하나 고르라니까 무게에 대하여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그 무게에 대하여는 언제 쓰신 건가요?
이게 80, 아니, 90년, 90년도 정도 되겠네요. 좀 오래됐어요.
90년도에? 예.
오래됐는데 지금까지도 그게 굉장히 애착이 가는 시거든요.
아, 선생님 그게 고등학교 선생 할 때 쓰신 거?
예, 고등학교 교편 잡을 때.
교편 잡을 때 쓰신 거예요?
예.
아,
그때 학교에서 뭐 별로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음,
그냥 소소한 다툼이죠.
음, 음.
일상적인 직업을 가졌으면 그 직장 내에서 다툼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갔다가 다투고 나서 어디로 가냐면은 저 출퇴근길 옆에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저 생가가 있어요.
선생님 너무 좋으신데,
그래서 퇴근하다가 거기로 갔어요.
아,
갔는데 그때 가을철, 늦가을이었죠. 가을철인데 한용운 선생의 생가에 가서 생가로 돌아가는 돌계단이 있는데 돌계단 양지바른 틈에 민들레꽃이 피어 있는 거예요.
음.
그건,
민들레 꽃은 대부분 그런데 틈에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틈에서 다 올라와요.
맞아요.
희한하게.
근데 그것이 잘 뛰죠.
네, 노란색이니까.
더군다나 가을인데, 늦가을인데.
아,
그래서 그걸 민들레꽃이 핀 걸 보고서나, 그러고 하얀 이제 민들레 꽃씨가 나르기 전에 그거 하나 하고 민들레 꽃 노란 꽃송이도 있고 있어요.
네네네.
그걸 보는 순간이, 아, 저렇게 민들레 꽃이 바람에 날리도 가벼워도 저것도 무게다.
아,
그때 그 생각이 나면서 동시에 설악산의 울산바위 있죠.
네, 있어요.
울산바위가 얼마나 무겁겠어요.
네. 약간 흔들린다 그러더라고요, 울산바위는.
그것과 모르겠어요.
약간 흔들린대요.
<laughs> 근데 그것과 동시에 오버랩으로 들어온 거예요.
아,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쓴 것이 바로 그 무게에 대하여입니다.
음, 네. 그리고 선생님, 그때 그 다툼이 있기 잘했네요.
네, 고맙죠.
그 다툼이 있었으니까 세상에 그런 훌륭한 영상, 저기 뭐야, 시상이 따라오고 그러지.
그 다투어 주신 분한테 고맙죠.
정말 안 다퉜으면 어떻게 뻔했어요.
그때 당시 미웠죠. <laughs> 그때 당시 미웠는데 지금 생각하면 참 고마워요.
어, 너무 감사한 분이네요. 그죠?
예, 예.
네. 우리 선생님 멋진 음성으로 무게에 대하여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예, 예, 낭송해 드릴게요.
네.
무게에 대하여 구재기.
무게를 가졌다는 것은 슬픈 일이다. 제 주어진 길을 가다가 멈춘 울산바위는 슬프다. 멈춘다는 것은 제 무게로 제자리를 가진다는 것. 울산바위는 제 몸의 무게로 자리하여 멈추고는 마냥 슬프다. 민들레 꽃에게도 무게가 있다. 그 꽃의 무게만큼 질기고 긴 곧은 뿌리를 가지고 있다. 그 뿌리로 제 몸의 무게를 감당하다가 마침내 꽃을 피우고 씨를 맺는다. 생애 중 가장 큰 무게를 가진 그 꽃자리에 도달한 꽃이 무게를 버리고 나니 가볍다. 가벼울수록 멀리 날 수 있다. 민들레 꽃이는 바람과 함께 바람에 실려 울산 바위 위를 가볍게 날아 설악을 넘어 울산 바위가 훤히 보이는 동해 바닷가 너르고 푸른 밭 언덕에 사뿐 자리했다. 이겁니다.
너무 좋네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후반부에는 정말 상상력까지 진짜 너무 풍부해서 민들레꽃과 울산바위를 대비한 것도 너무 멋진데 결국은 울산바위의 설악을 넘어서 동해바닷가까지 막 이렇게 넘나드는 것들이 정말
예. 왜 울산 바위는 그 무게를 자랑하다가 제자리에 사뿐 움직이는데
멋있. 네. 근데 우리 그 다툼이 있던 그분한테 이 시를 좀 보여드렸나요? 했나? 못 보여줬어요?
별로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요.
<laughs> 선생님, 우리 그러면 이걸 보면서 일상에서 살아가면서 조금씩 누군가 좀 스트레스도 받고 살잖아요.
<laughs> 예, 예.
그렇지만 그 스트레스 주는 사람을 또 이렇게 우리 시인들은 참 기쁜 게 그거를 시로 승화시키니까 그걸 또 힘든 건 힘든 게 아닌 게 또 승화시킬 수 있으니까 좋죠.
그래서 시 쓰는 맛도 거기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시 쓰는 맛이에요.
예, 예.
예.
또 저는 선생님의 시 중에서 서시,
예, 예, 모시올 사이로 바람이, 예, 그 서시, 예, 예,
예, 모시올 사람 바람이 그 서시죠. 그 중에서도 다시 모시의 말이 있더라고요.
예, 모시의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낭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시, 모시의 말, 구재기. 내 살을 벗겨, 내 살의 가죽을 벗겨 이 뜨거운 열기의 세상. 조금이라도 벗어날 수 있다면 누구라 한들 마다할 수 있겠는가. 생명이 붙어있는 한 나의 밑둥은 여전히 잘려나갈 것이다. 한낮에 이글거리는 햇살도 한밤 어둠을 씻어내는 달빛도 모두 다 하나의 하늘빛. 내 겉가죽이 익어가는 동안 잠시 바람과 함께 흔들리다가 내 입 뒤에 숨은 은빛도 빛은 빛이라지만 뜻을 세워 홀로 살아갈 수만은 없다.
구름이 밀려와도 지상에는 아직도 불타는 세상이 아닌가.
예, 고맙습니다. 시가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네.
좋은 목소리를 해주시니까.
제가 우리 선생님이 아까 그 모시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듣고 나니까 이 시를 그 얘기 듣기 전에 이 시를 읽은 거하고 또 이렇게 직접 듣고 나서 읽은 거하고 또 이렇게 느낌이 다르네요.
예. 예.
내 살을 벗겨름 내가 바로 모시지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예.
모시 풀. 예.
그래서 모시의 입장에서 이렇게 쓰셨으니까 모시가 또 얼마나 구재기 쌤을 고마워하겠습니까, 그죠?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 오늘 이렇게 서울 나들이 오랜만이죠?
예. 참 모처럼 많이 왔어요.
어떠신가요? 서울에 오니까 또 어떠세요?
저는 촌에서 태어나고 촌에서 자라서 그런지 서울에 오면은 코부터 막혀요.
네. 아,
목부터. 그래서 여기 우리 딸들도 살고 있는데 바로 왔다가 내려가고 이런 거 먹으면 예.
네. 아, 그렇게 벌써 이렇게 느낌이 와요?
예. 싸워요. 그전에 서울역에서 장선 타고 서울역에 오면은 서울역 내리면 목이 칵 막혔어요.
네.
지금 승용차 타고 와도 여전히 그래요.
네. <laughs> 그래도 우리 선생님 또 목이 막히고 코가 막히잖아요.
예.
서울 오면 또 그거를 갖고 또 시를 쓸 수 있으니까 항상 <laughs> 시인은 나쁜 게 나쁜 게 아니니까 또 여러 가지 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예. 그렇게 하겠네요. 예.
네, 우리 선생님 오늘 정말 인자하신 모습으로 또 따뜻한 음성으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저로서는 영광이었어요.
아이고, 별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하고요. 네, 건강하세요.
예. 예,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